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통해서 예수님 믿고 천국 갑시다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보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믿는 사람들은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을 믿으면 그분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모든 문제가 해결되니 걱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염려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라고 했는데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여러 가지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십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천지 만물은 결코 우연히 생겨난 것이 아니고 지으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천지 만물과 사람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세상 모든 만물 가운데 저절로 생겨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것을 만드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후에 여섯째 날에 우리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은 어떻게 만드셨느냐 하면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렇다면 이제 사람을 처음 만들 때 육체를 어떻게 만드셨습니까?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은 육체와 영혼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만드신 사람을 어디에 살게 해주셨죠? 에덴 동산에 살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이 장 팔 절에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생명이 된 첫사람 아담을 그곳에 두셨습니다. 에덴 동산은 어떤 곳이었을까요? 창세기 이 장 구 절에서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발원하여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이제 에덴 동산에 강이 네 줄기로 흐르고 있었어요. 근데 그 강 이름이 비손강도 있고 기혼강도 있고 힛데겔강도 있고 유브라데강, 사 대 강이 에덴 동산에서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물이 맑고 공기가 이제 깨끗하고 땅이 비어가니까 거기서 아름다운 채소, 식물, 그 과일이기 때문에 사람이 살기에 너무 아름답고 기쁘고 즐거운 그런 동산입니다. 천국 같은 아름다운 그 동산을 만드시고 거기에 사람을 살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강 이름의 뜻이 있어요. 비손강은 풍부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든 에덴 동산은 모든 것이 부족함이 없이 풍부하다는 겁니다. 오늘날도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삼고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은 풍성한 은혜를 공급해 주십니다. 그 다음에 기혼강이 있는데 이 뜻은 넘쳐 흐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풍성하고 넘치면 다른 사람에게 나눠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천국은 나눠주기에 넉넉한 자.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믿고 내 마음이 천국이 되고 가정이 천국이 되면 쓰고 남으니까 남에게도 넘치게 부어줄 수도 있고 나눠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 복을 하나님이 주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강 이름은 힛데겔 강. 힛데겔이라는 뜻은 쏜살같이 빨리 흐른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기쁨을 입은 사람은 하나님 이것이 필요합니다 하면은 기도가 더딘 것이 아니고 쏜살같이 급히 속히 이렇게 이루어지는 축복을 받습니다. 어떤 소원이 빨리빨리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직장을 갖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예배드리고 기도하면 다른 사람은 더딘데 그냥 빨리빨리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제 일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소원을 신속하게 이루어진다는 그런 뜻입니다. 힛데겔. 마지막으로 네 번째 강은 유브라데 강이 있는데 유브라데 뜻은 기쁨이다, 달다 이런 뜻이에요. 달콤한 인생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 잘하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셔가지고 유브라데 강이 흐르는 것처럼 우리 속에 기쁨, 달콤한 행복한 삶이 되어지게 해주는 것입니다. 예, 이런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를 살게 해주셨는데 생명나무 열매가 있었고 선악과 열매가 있었는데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법을 정해주셨는데 선악과 열매는 따먹지 말아라. 그것을 따먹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정녕 죽으리라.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말씀했죠. 그런데 이 아담은 그 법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마귀 시험에 빠졌거든요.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사 절에 보면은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해서 그 유혹을 받았습니다. 그것을 따먹으면 죽지 않고 너희들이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처럼 될까봐, 하나님이 너희를 다스리지 못하는 어려움을 있을까봐 너희들에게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했다. 이렇게 거짓말했는데 거기에 유혹에 말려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들이 마귀와 이렇게 이 얘기를 하다 보면은 잘못된 사람의 이 얘기를 듣다 보면은 그 얘기가 달콤하게 들려서 거기에 말려들어서 이단에 빠지고 잘못된 길로 빠지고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그런 길로 가서 낭패와 실패를 당하게 되는데, 우리는 성경 말씀만 잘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였으면 생명나무 열매 따먹고 오래 영원히 살 수 있는데 뱀의 말을 기울여서 선악과 따먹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하나님의 이제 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언약을 어긴 아담은 어떻게 됐느냐 하면은 창세기 삼 장 십구 절 한번 읽어보시죠. 창세기 삼 장 십구 절.
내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 먹을 것을 먹으리니 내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예, 원래는 영원토록 살게 만들었거든요, 하나님이. 근데 범죄했기 때문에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사망 선고를 받게 된 겁니다. 정녕 죽으리라 이 말씀이 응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는 것이지 사단의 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거짓 선지자 이단의 말이 맞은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이 맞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그런데 이단들은 뭐예요? 사람 자기가 구세주라고 하고 자기 말을 들어야 구원이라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성경에서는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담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그래서 안 믿는 사람은 왜 죽음이 왔는가 모르는 거예요. 그냥 옛날부터 늙어서 아파서 죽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성경은 무엇라고 말씀했어요?
아담이 선악과 따먹고 하나님께 범죄해서 아담의 후손 전 인류가 사망을 당하게 되었다. 그 원인은 죄가 있기 때문에 죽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왔다는 건데 이 한 사람은 인류의 조상 아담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 아담 때문에 죄가 들어오고 그 죄 때문에 모든 사람이 사망을 당하게 되었고 이 죽은 후에는 영혼에 대한 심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지옥 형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우리는 죄진 것이 없습니다. 나는 도적질도 하지 않고 누구 죽이지도 않고 남의 것 빼앗지도 않고 나는 죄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우리 성경 말씀에는 이렇게 사는 사람도 다 사형에 해당하는 죄다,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성경을 통해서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는 다 손들 수밖에 없는 죄인이다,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읽어보시죠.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부터 읽어보시죠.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그래서 성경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약이 삼십구 권, 신약이 이십칠 권 이렇게 됐는데 성경의 내용은 두 가지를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인간은 다 하나님 앞에 지옥 갈 죄인이다. 그런데 하나님 아들 예수님이 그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용서해 주었다. 두 가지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예수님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었으니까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께 예배로 영광 돌리다가 천국에 와서 상 받으라. 이게 성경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나는 죄리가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나는 양심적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선을 베푸면서. 그러니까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자꾸 너는 지옥 갈 죄인인 것을 알게 하는데 성경을 안 읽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안 듣는 겁니다. 안 믿는 사람 말할 것도 없고 교회에 다녀도 그 진리를 모르는 거. 그냥 종교생활 하면은 천국 가는 줄 아는데 절대 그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도를 하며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권능을 행했습니다. 상 주세요 하는데 예수님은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나는 너희를 모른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내가 기도해서 능력받아서 좋은 사역을 하고 성경을 연구해서 잘 가르쳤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의 십자가 그 믿음이 없으면 절대 구원이 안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꼭 알아야 될 것은 성경을 통해서 나는 흉악한 지옥 갈 죄인입니다. 이걸 꼭 깨달아야 되고, 그래서 지옥 가야 되는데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해서 모든 죄를 용서했습니다. 확실한 믿음을 가져야 구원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구원받은 사람이 하나님께 열심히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맡은 일에 충성하면 천국 가서 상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의 내용을 잘 이해를 하면은 예수님을 진실로 믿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십팔 절에 보면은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이게 죄가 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구원자로 모시기를 싫어한다는 거예요. 예수님 안 믿고 교회 다녀도 그 진리를 모르고 그냥 이렇게 생활만 하지 진실로 예수님을 구원자로 모시지 않은 것이 하나님께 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구원을 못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도 그들을 내버려 두니까 마귀들이 역사해가지고 하나님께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 일들이 무엇이냐면은 이십구 절부터 나오는 거예요. 모든 불의, 의롭지 않는 거, 추악, 아주 상스럽고 이제 포악한 그런 죄들, 살인하고, 그 다음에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 수군수군하는 자. 수군수군만 해도 지옥 갈 죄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수군수군 한 번도 안 해봤습니까? 남이 안 들을 때 여러 가지 집안 식구들끼리, 친구들끼리 남의 말 많이 하죠? 그것도 사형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자랑 한 번도 안 해봤습니까? 누가 잘 되면 다 자랑. 어떤 사람은 사위 자랑하고 자식 자랑하고 막 이렇게 자랑들 하잖아요. 그 다음에 뭐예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어떻게 하면 내가 남을 어떻게 손해를 끼칠까? 악한 궁리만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이것도 지옥 갈 죄라는 거예요. 부모 거역 한 번도 안 해본 사람 한 번도 없죠? 제일 가깝기 때문에 효도도 하지만은 또한 불효도 부모에게 최고 많이 하는 겁니다. 그것도 다 사형에 해당되는 자고, 우매한 자, 이것은 어리석고 바보 같다는 겁니다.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천국 갈 믿음을 갖고 있었던 것이죠. 기름과 등을 준비했고, 근데 우매한 미련한 다섯 처녀는 교인은 다녔는데 등은 가지고 있는데 뭐가 없는 거예요?
기름,
기름 에너지, 성령의 에너지가 없으니까 성령이 구원받는 믿음도 안 주니까 그냥 교회만 다닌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미련한 자, 배약, 약속을 했다가 불이익 당하면 어겨버리는 거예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삼십이 절에 보면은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하느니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수근수근해도 지옥 갈 죄입니다. 부모 거역해도 지옥 갈 죄입니다. 남을 비방하고 교만하고 자랑해도 다 지옥 갈 죄입니다. 약속했다가 어겨도 지옥 갈 죄입니다. 해도 하나님께 약속했다가 많이 사람들이 어겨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은 그렇게 나왔지만은 말씀을 무시하고 제멋대로 살고 지옥을 향하여 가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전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다 지옥 갈 죄를 지고 있다고 하나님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누가 오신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아무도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시려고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 이름 뜻이 뭐죠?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예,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 우리 하나님이 인류의 모든 죄를 담당시키셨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에 보면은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에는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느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제자들에게 다 예수님이 보여주고 만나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는데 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느냐 하면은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는 우리 죄진 것 때문에, 죄 때문에 지옥 가야 되는데 죄값은 사망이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 죄값으로 사망 대신 죽어주셨고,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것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데 그렇게만 믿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의 무엇을 용서해 주셨다? 내 모든 지옥 갈 죄를 용서해 주셨다. 이렇게 믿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그게 확실한 구원받는 믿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 일 장 칠 절에 보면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따라서 보세요. 그의 피로 말미암아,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죄사함을 받았으니.
이렇게 믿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죄 용서를 받았다. 그래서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죄인 되어서 지옥 가게 되어 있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믿는 사람이 의로움을 얻어서 영생, 천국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질 때 그것이 바로 구원받는 믿음, 반석 같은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내 행위 업적으로 된 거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적으로 된 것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적으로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적으로 되었습니다. 그것을 은혜로 구원받았다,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읽어보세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선물로 구원을 받았는데 우리가 믿으니까 그 구원을 선물로 주셨다는 겁니다. 이것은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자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누구만 자랑해야 돼요?
예수님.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자랑해야 됩니다. 자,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 한번 읽어보시죠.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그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그래서 누구든지 나는 지옥 갈 죄인인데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부활해서 내 모든 죄를 용서했다고 믿고 시인하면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이 말은 모든 죄가 용서되어서 의로움을 얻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는 예수님 믿어서 죄 용서받고 의로움을 얻었습니다. 이렇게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예수님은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내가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그래서 이 문을 두드리는 것은 예수님이 여러 사람을 통해서 복음으로 믿게 하는 겁니다. 내가 어디에 가서 예배 드리는데 복음을 듣게 하는 거예요. 이 복음이 무엇이냐면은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나를 지옥 가지 않도록 내 모든 일을 용서해 주셨다. 이게 복음이거든요. 그것을 듣게 했을 때 맞아, 나는 지옥 갈 죄인인데 우리 예수님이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일을 십자가에서 다 용서해 주셨어요. 이것을 받고 그렇게 믿으면 그게 바로 마음 문을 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예수님이 그 속에 들어가서 그 사람과 교제하며 영원토록 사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진실로 믿는 사람은 예수님이 지금 어디 계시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계시는 거예요.
믿고 난 후에는요.
그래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받고 예수를 믿으면 내 마음속에 계시는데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같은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돼요. 거기 한번 보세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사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누가 죽었다? 옛사람 죄인 내가 죽었다. 이렇게 믿어야 되고, 내가 지금 사는 것은 예수님이 부활한 것처럼 내가 예수님과 함께 의로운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서 내 마음속에 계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고 있다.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야 그게 구원받는 믿음이 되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것은 성경에 기록된 율법의 행위입니다. 예배 드리는 거, 기도하는 거, 성경 읽는 거, 성경 말씀 듣는 거, 봉사하는 거, 전도하는 거. 다 율법의 행위, 성경에 나온 행위들 하는 거죠. 근데 그 행위로 죄 용서받는 건 아니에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을 때 죄가 용서되는 겁니다. 그리고 죄가 용서되고 구원받는 사람은 율법의 행위에 따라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분을 해야 돼요. 한 집에서 자녀가 태어나는 것은 자녀가 열심히 해서 태어난 거예요. 부모의 은혜로 태어나는 거예요. 부모의 은혜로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젖을 먹고 이렇게 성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자녀가 지혜가 있다고 해서 아이큐가 높다고 해서 그 집안에 많은 공적을 쌓았다고 해서 그 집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부모의 피를 이어받아서 태어나면 호적에 등록되면 그 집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자녀되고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은 우리 율법의 행위가 아니고 예수님의 피공료를 믿을 때 되는 것이고, 그 믿는 사람은 율법의 행위에 따라 잘 살게 되면 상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천국 가는 확실한 믿으면 주 예수를 믿을 때 구원을 받고, 우리 구원받은 사람은 예배 생활 잘하고 기도 생활 잘하고 사랑의 생활을 하고 전도의 삶을 살고 말씀의 순종의 삶을 살 때 면류관 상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우리가 모여서 예배 드리는 거죠. 이것은 어디에 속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상받는 행위에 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성껏 예배 드리면 우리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소원을 이루시고 형통하게 해주십니다. 그러나 이렇게 예배 드리면서도 내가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은 누구 피로 간다? 우리 예수님 피로 구원받는다. 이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는 그 믿음을 갖게 해주시고 또한 그 사람에게 상받기 위해서 예배도 잘 드리게 하고 기도하게 하고 사랑을 실천하게 하는데, 우리가 잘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 몸으로 물질로 내 나의 달란트로 시간을 드린 만큼 그만큼 은혜가 많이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일할 때도 한 시간 일한 거, 두 시간 일한 거, 세 시간 일한 거 틀려요, 같아요? 틀려요. 그래서 하나님의 상급은 행한 대로 일한 대로 갚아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예배가 길다 그런데 많은 시간을 드린 만큼 그 사람에게 많은 은혜를 주는 거예요. 내가 성경을 조금 읽는 것과 많이 읽는 것과 다 차이가 있어요. 기도를 조금 하는 것과 많이 하는 것과 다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공의의 하나님은 행한 대로 일한 대로 갚아주시고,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은 천국 가는 것만큼은 전 세계에 주 예수를 믿을 때 통일을 시켜서 구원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은 우리 예수님의 공로로 내가 하나님 자녀 되었고 천국 가게 되었다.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내가 잘 사는 거, 형통한 거, 건강한 거, 가족이 평안한 거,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모든 영광은 누구에게 돌려드려야 돼요? 우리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됩니다. 기도드립니다.